해줘, 해줘.
그 장난 좋아해요.
제가 오늘 이 방송 처음이라 그런데 에렌디라님 키가 어떻게 되시나요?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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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근 키. 그래서 님 키가.
키를 얘기를 해드리자면요. 저는요, 키가요, 백오십오 점 육입니다. 저는 제 키에 굉장히 만족하고요. 네. 제가 피버분들 중에 가장 키가 작아요. 저 다음으로 키 큰 사람이 후짱인데 저랑 팔 센티미터 차이가 나요. 그 다음에 키 큰 사람이 랭모님인데 저랑 십삼 센티미터 차이가 나요.
안 울어. 아, 그럼요. 사는데 키는 전부가 아니죠. 예, 그럼요. 그러다 울, 웃을 거지. 울기만 해? 나 놀림 받아가지고 마음 아파서 그러는 거야? 야! 아, 누나 괜찮아! 아, 나 아무렇지도 않아. 네가 울면 내가 이상해지잖아. 어, 나 진짜 괜찮은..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<laughs> 헛소리 하지 말래.
키가 조금 작은 게 뭐 어때서요. 예쁘면 됩니다.
<laughs> 아까까지 괜찮았는데.
에렝님 외모가 부러워서 그런 겁니다. 으시오해.
아니, 괜찮았는데 헛소리 하지 말래요. 아니, 아니, 어이없네. 음,
그래봤자 발렌타인이라던가 님들 생일에 이 사람이 올 줄 알아요. 우린 그저 저금통임.
네? 저금통은 저죠. 님들은 넣는 사람인 거예요? <laughs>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반대죠. 님들은 엄마한테 저, 엄마 내가 어? 저금통에다가 돈을 넣을 거야. 나중에 크면 줘야 돼. 이러고 넣으면 내가 먹튀하는 거야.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근데 저금통인데 왜 돈을 꺼낼 수는 없죠.
음, 약간 그런 거 아닐까? 저금통이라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. 아, 그 막 배 같은 데에서, 그러니까 배나 막 머리 뒤통수나 막 엉덩이 쪽에 이렇게 고무로 돼가지고 이렇게 열 수 있는 게 있고, 그 아, 어떤 거는 저금을 하면은 이제 꺼낼 때 그 아이의 마지막을 빌어줘야 되는, 명복을 빌어줘야 되는 게 배를 따거나 목을 따든지 이런 게 있는데, 나는 그런 거지. 이제 나한테 저금을 했는데 이걸 꺼내고 싶어가지고 딱 그 칼을 들고 딱 온 순간 나 죽일 거야? 이러면은 아, 아니 이러면서 약간 그런.
Pop it like I really should. I'm up on your mind, feeling pretty good. Don't stop it. Bitch, you in my way. Thank you so much. Oh wow, okay.